절대값이 뭔지를 알아야 되거든. 중학교 1학년 때 배우잖아. 그치? 자, 절대값이란 뭐야? 절대값은 뭐지? 정의가? 자꾸 애들이 부호 뗀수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러면 절대 안 된다. 절대값이 뭐냐고 물어보면 거리란 말이 반드시 나와야 돼. 알았지? 절대값은 원래 거리 개념이다, 얘들아. 그치? 그래서 절대값은 정의대로 니네 뭐라고 배웠냐면 원점 어디에서? 0에서 x까지 거리가 바로 절대값이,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절대값 플러스 3은 원점에서 3까지 거리가 3이었던 거지. 그리고 절대값 마이너스 3도 원점에서 마이너스 3까지 거리가 얼마였던 거야? 3이었던 거지? 그치? 그래서 이게 정의야. 그래서 절대값 하면 거리야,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수직선에 있는 두 점이 있어. 이렇게 수직선에 만약에 여기 A점이 있고 이 B점이 있어. 그러면 이 두 점 사이 이 거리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면 되지? 선생님이 보통 수직선에서는 오른쪽 좌표에서 왼쪽을 빼면 거리가 나와 이렇게 했지만 이게 이제 절대값은 거리 개념이기 때문에 이 거리를 어떻게 쓰면 되냐면 절대값 A 빼기 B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알았지? 차에다가 절대값을 붙이면 다 거리가 되는 거야. 그게 거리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기하를 할 때도 절대값은 거리야. 그래서 거리를 구하라면 절대값을 머릿속에 떠올려야 돼. 그래서 일단 거리라는 게 정의고, 그 다음에 이제 절대값 그러면 x가 이렇게 상수 a가 된다는 건 우주는 언제가 될까? 이때는 x가 누구일 때랑 누구일 때지? 일단 물론 a가 0이 아닐 때. 아, 0이 아닐 때 정도가 아니지? 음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 a가 0보다 크다라고 조건이 가자. 그치? 그럼 우리가 이제 절대값 x가 3인수는 누구하고 누구 있어? 플러스 3도 있고 마이너스 3도 있지? 그치? 그래서 이때 x는 a거나 아니면 얼마다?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절대값은 양수일 땐 두 개가 존재하고 0일 땐 이제 한 개가 존재하고 절대값은 거리 개념이니까 얘가 음수가 나올 리는 없어. 그치? 그리고 있잖아. 가영아, 절대값 x가 x가 됐다는 건 이건 무슨 뜻일까? 절대값 x가 있는데 그대로 x로 그대로 나와. 절대값 치워도. 이건 무슨 뜻일까?
저요?
어.
아.
응? X가 뭐였다는 뜻이야? 0보다 크거나 같았다는 뜻 아니야? 이제 이렇게 뜻이지? 이런 뜻 아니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원래 절대값 x를 꺼낼 때 이렇게 꺼내잖아. 그치? 이렇게 절대값 x를 꺼낼 때 얘가 양수가 되면 어떻게 나오고? 그대로 나오고 음수가 되면 어떻게 나왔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서 나오잖아. 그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제 이게 양수가 나왔다는 뜻인 거야. 그걸 이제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절대값을 하나 더 쓸까? 굳이 나눠서 5번 쓰면 이제 절대값을 풀어줄 때는 절대값 안에가 양수면 어떻게 나오고? 그대로 나오고 음수가 되면 어떻게 나온다? 마이너스 붙여 나온다. 이렇게 했지? 그치? 야, 그리고 이제 절대값을 애들이 이제 어떤 생각이냐면 사실 플러스 절대값 3이나 마이너스 절대값 3이나 서로 어때? 그 결과는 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절대값 안에서 부호를 바꾸는 건 문제가 안 생겨. 그치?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 이게 절대값 x나 마이너스 절대값 x는 서로 어때? 같은 말인 거야. 그래서 안쪽에 있는 부호는 떼도 그닥 상관이 없어. 그치? 그래서 애들이 이런 거 이제 어떨 때 헷갈리냐면, 자, 이렇게 문제가 막 이런 식으로 x 마이너스 x 이런 거 나오거든? 자, 이게 마이너스 x 플러스 x분의 1 뭐 이런 거 절대값 씌울 때 나와. 그러면 이 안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굉장히 헷갈릴 수도 있어. 그치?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부호를 바꿔서 생각해도 문제가 없어. 왜냐면 절대값은 안쪽에서 부호는 문제가 안 생기거든. 그래서 이제 요거는 그냥 절대값의 성질 정도로 알고 있어도 될 것 같아, 얘들아. 그래서 요거를 잠깐 옆에다 적어놔. 그치? 이거 부등식 풀 때 좀 알고 있어야 되니까. 아, 그치? 화살표는 좌우가 다 된다는 뜻이다. 서희야, 요거 되게 이렇게 1, 2, 3, 4, 5번 성질이라고 해서 왼쪽에다가 그냥 앞단에서 배운 건데 잠깐 알고 있어라. 이 정도?